지난해 한국의 최저임금은 처음으로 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내년도 최저임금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역 노동계는 최저임금을 만 천오백 원으로 인상하고 적용 범위도 특수고용 노동자 등으로 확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최저임금은 국가가 임금의 최저 수준을 강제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의 목적은 저임금 근로자를 보호하는 것. 하지만 취지가 무색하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천시청에 모인 지역 노동계와 시민사회단체는 최저임금 제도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여성과 장애인들은 최저임금 제도의 보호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 주장했고,
저임금 노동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여성입니다. 이들은 마트 계산대, 급식실, 요양시설, 어린이집, 청소, 청소 현장 등 필수 노동을 맡고 있지만 대다수가 최저임금 수준이거나 이에 못 미치는 임금을 받고 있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들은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 지적했습니다.
십 년 전부터 삼천 원이었던 기본 배달료는 오르지 못할지언정 작년에 알뜰 배달이 도입되면서 이천이백 원으로 떨어지고 하청사가 도입되면서 천사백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지역 노동계와 시민단체는 최저임금 제도의 개선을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사각지대에 놓인 특수고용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프리랜서 등도 최저임금으로 보호하고 최저임금 수준을 만 천오백 원으로 십사 점 칠 퍼센트 인상할 걸 제안했습니다.
최저임금을 받고도 빚지지 않는 사회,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자들도 최저임금을 적용받을 수 있는 사회, 장애인 노동자도 차별받지 않고 최저임금을 받을 수 있는 사회.
한편 내년도 최저임금에 대한 논의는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는 지난 사월과 오월 두 차례 최저임금에 대한 심의를 진행했습니다. 최저임금 고시 시한인 팔월 오일을 지키려면 늦어도 칠월 중순까진 심의가 마무리될 걸로 예상됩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